연초가 되면 올해부터는 기필코 일찍 일어나겠다. 담배를 꼭 끊고야 말겠다. 운동을 시작하겠다 등의 맹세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면서부터 슬슬 하루에 적어도 8시간은 자야 한다는데 이번 술자리에서만 딱 한 대 피우고 날이 좀 풀리고 나면 등의 이유로 자신과의 약속을 어기기 시작하는 경우가 태반이다. 작심삼일, 즉 마음먹은 것이 3일을 넘기지 못하게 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은 자책감이다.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다. 또 어겼군 하고 생각하며 죄책감에 시달리게 된다. 이렇게 작심삼일을 반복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심을 실천에 옮길 방법을 알지 못하면서 배우려고 하지 않기 때문이다. 골프와 같은 스포츠에서 계속 틀린 방식을 고수하면서 난 아무리 해도 안 돼 라고 자기를 비하하는 것과 다름없다. 그래도 실망하지 말라. 여기 작심삼일을 퇴치하는 5가지 방법을 소개한다. 첫째, 새로운 결심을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정하라는 것이다. 새해 첫날, 직장에 첫 출근하는 날, 생일, 결혼기념일 등 새롭게 시작하는 변화의 시점을 기점으로 삼는 것이 좋다. 나이 40이 되는 말띠해 40일째 되는 날부터와 같이 자신에게 의미 있는 특별한 계기라면 더 좋다. 만약 새해 첫날 세운 계획이 흐지부지 되었다면 다시 한번 새롭게 터닝포인트를 정한다. 2023년 2월 3일부터 월드컵이 시작되는 날부터 올해 결혼기념일부터처럼 다시 한번 새로운 계획을 실행할 날짜를 선택한다. 해보았지만 잘 되지 않았다고 좌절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실패한 경험도 해보지도 않은 것보다는 100번 낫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작심을 새롭게 하면 언젠가는 계획대로 될 날이 올 것이다. 작심하는 일에 콤플렉스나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한다. 둘째, 결심이 여러 개일 때는 자신의 가치관과 일치하는 우선순위가 높은 것을 골라서 먼저 시작한다. 예컨대 글 쓰는 일을 하는 사람이 금연, 다이어트, 독서 부족의 세 가지 문제 해결을 목표로 세웠다면 그에게는 금연보다 독서가 우선순위가 높아야 한다. 그러므로 독서 습관을 들인 다음 자신감이 생겼을 때 다음 문제에 도전하는 것이 좋다. 셋째, 장기 계획, 중간 계획, 일일 계획을 꼼꼼하게 세운다. 예를 들어 올해 책 12권을 읽겠다고 맹세했으면 올해 책 12권이 장기 계획이고 달마다 책 한 권, 주마다 책 100쪽이 중간 계획이다. 일일 계획은 날마다 5, 20쪽을 읽는다는 것이다. 아무리 바빠도 조금만 신경 쓰면 지하철에서든 화장실에서든 매일 책 5쪽은 읽을 수 있다. 이처럼 목표를 구체화하면 그만큼 달성하기가 쉬워진다.
넷째, 매일 계획의 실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플래너를 쓰는 습관을 들인다. 바쁜 가운데서도 책을 다 읽었을 때 얻는 만족감은 매우 크다. 플래너를 잘 활용하면 날마다 성취감을 맛볼 수 있게 된다. 내 경우 아침에 일어나면 하루를 계획하는 플래너에 독서 5쪽이라고 적어 넣는다. 저녁 때 목표를 완료했으면 독서 5쪽 앞에 완료 표시를 한다. 다른 일들도 이렇게 매일 조금씩 할 수 있는 일로 나누고 실행 여부를 매일 점검한다. 확고한 의지와 인내심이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 잘 지켜진 플래너는 생산성 향상의 도구이다. 계획했던 일을 늘 지키지 못함으로 해서 느꼈던 자책감과 자학, 이 자부심과 자존으로 바뀌면서 업무의 성과가 높아지기 때문이다. 다섯째, 결심을 함께 실천할 동료가 있으면 좋다. 가족도 좋고 직장 동료도 좋다. 혼자서 하기에는 벅차지만 여럿이서 함께하면 훨씬 쉽다. 서로의 목표 실천 진도를 체크하고 이끌어주는 코치가 되는 것도 좋다.